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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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 한 사십 퍼센트 비가 온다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날씨가 화창, 좀 싸늘하긴 하지만 화창해서 너무 날씨가 큰 행사에 축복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마 내빈 소개를 지금 실무진이 정리하고 있어서 제가 앞에 앉아 아는 대로 좀 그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하고 이제 국회에서 같이 활동하는, 어, 현역 의원님들을 좀 먼저 소개함을, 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회 국방위원장을 지내시고 또 경남도당위원장도 지내시고 어려운 우리 김해에서 삼선 국회의원을 지금 역임하고 계신 우리 김해갑 지역구를 두고 있는 민홍철 삼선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부산시당 위원장도 하시고, 어, 사회에서 재선하시고 지금 국토교통위 간사를 하신 우리 최인호 의원님이 조금 전에 박수, 아, 계시네요. 최인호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참고로 지금 국회의원님들은 아마 지역구에 상무위원하고 행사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인사를 저 지역에 가서 활동하셔야 되는데 나중에 인사를 먼저 좀 이렇게 소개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하고 주민자치 활동을, 어, 오래 함께 하신 한국, 어, 주민자치중앙회 전상직 회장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당 최고위원이시고 부산시당 위원장이신 서은숙, 어, 최고위원 지금 오고 계신 거죠? 예, 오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신정훈 전남 도당위원장, 나주 화순에, 어, 지금 전남 도당위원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신정훈 위원장 워낙 유명하신 분입니다.
옛날 어, 고려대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하고 다 서울에 직장이 없는데 고향 나주로 가서 농민운동을 하시면서 어, 수세 폐지 운동을 앞장서서 사실 농사짓는 농민들이 물세를 많이 냈는데 예, 물세 폐지 운동을 성공하신 아주 입지전적 인물이시고요. 어, 전남도의원 무소속으로 두 번, 나주시장을 우리 민주당도 아니고 무소속으로 두 번을 하시고 지금은 국회 활동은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하신 분인데 나중에 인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우리 양산시장을 하시면서 재임 중에 많은 업적을 남기신 우리 김일권 우리 양산 전 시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모님도 함께 오셨는데 큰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또 김해 을에서 재선의원을 하시고 봉하마을 영농법인을 십 년 이상 어, 이끌면서 많은 업적을 남기신 지금 국회 산자위에서 맹활약하고 계신 어, 김해을 지역위원장님, 재선 국회의원 김정호 전 도당위원장 오셨습니다. 어, 제 고향 어, 영남의 육십아홉 군데 시장 군수구청장 중에 유일하게 민주당으로 재선하신 정말 전국에서 주목받고 있는 우리 어, 장충남 남해 군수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저를 여기까지 오기까지 굉장히 뒷받침, 뭐 제 아내가 없었으면 제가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텐데 그 힘들게 저를 뒷받침해준 아내가 그래도 저를 도우면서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늘 성당에 나가서 신부님이요, 신부님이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어, 저를 이렇게 많이 응원했습니다. 어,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사장도 역임하신 어, 김두환 아우구스티노 신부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제 친구이자 그 속가가 경남 통영인 예, 무성스님이 아까 자기 보고 형님이라고 하라 하더라고요. 사실 저하고 오팔 년인데 동갑인데 아직 생일을 안 따져봤는데 우리 무성스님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우리 이탐의 동진스님, 어, 성파 종정예하의 비서실장을, 대견실장을 맡고 계신, 어, 동진스님은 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저 동료 의원이었다가 지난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아깝게 낙선해서, 어, 기대되고 현재 다시 국회 진출을 기대하고 기대받고 있는 윤준호 전 해운대, 에, 국회의원 함께 하셨는데 하시면 왔다 가신 분들이 워낙 많아서 <laughs> 저 송구합니다. 소개가 빠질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양산을의 지역위원장 겸 국회의원이고, 어, 더불어민주당 경남 양산갑 문재인 대통령 사저가 있는 지역입니다. 물금읍, 상북하북, 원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우리 이재영 더불어민주당 양산을 지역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양산시의회에 우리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양산시의회 부의장을 맡고 있는 최선호 부의장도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 양산시의원, 우리 당 소속, 어, 시의원들 한꺼번에 소개하는 점 양해해 주십시오. 강태영 시의원, 최석, 김석규 시의원, 최순희 시의원, 김지원 시의원, 김혜림 시의원 함께하고 계십니다. 함께 인사를 어, 양산시 전 도회의장이신 임정섭 전 의장님 자리하고 계십니다. 농협중앙회 경남지부장이신, 경남본부장이신 김주양 본부장님 아까 오셨는데 혹시 계시면 인사해 주십시오. 아마 다녀가신 것 같습니다. 김원목 농협중앙회 양산시 지부장님 혹시 계십니까? 어, 같이 가신 것 같습니다. 어, 오영섭 양산농협조합장님 아까 오셨는데 혹시 계시면 인사해 주십시오. 가신 것 같으신가요? 어, 제가 지금 웅상에 살고 있는데 안용, 안용우 웅상조합장도 아까 왔다 가셨습니다. 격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존경하는 두 분을 한꺼번에 소개하겠습니다. 어, 개운중학교 교장선생님을 지내신 전덕용 교장선생님, 송영태 교장선생님 함께 한꺼번에 소개하겠습니다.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이행수 서창고등학교 학부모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최주원 교양고등학교 학부모회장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국문정 기원중학교 학부모회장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마 공간이 상당히 큰데도 많은 분들이 왕림해 주셔서 아마 이게 강당에 못 들어오신 분들이 바깥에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송구합니다. 신유리 서창초등학교 학부모회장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김맹관 양산시민신문의 대표이사님 아까 왔다 가셨는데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희동 한국 비비에스 경남연맹 양산지회 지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수정 양산시 어린이집 총연합회 회장 및 집행부들 아까 많이 오셨는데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영화 양산희망학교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 및 조합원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양산 사생회 회장 외 작가님들도 여러분 함께해 주셨습니다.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박, 김복선 양산 사생회 회장이십니다. 박철문 양산 녹색환경연합 회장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김웅태 양산 더들의 회장 및 회원 여러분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음악 소리가 너무 좀 크신 것 같은데 조금만 낮춰주시면 좋겠습니다. 한성봉 국립힙합문화협회 양산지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분들이 주로 뒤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어, 대구 경북은 더불어민주당으로서는 험지 중에 험지고 정말 독립군을 자임할 정도로 어려운 곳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고 내년에 희망을 만드는 걸 준비하고 계시는 더불어민주당 어, 대구시당의 강민구 대구시당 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해우 동아대학 총장님은 어, 아까 오셨다가 학교 일정상 먼저 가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김학민 순천향대학교 부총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매년 총선을 준비하고 계신 분인데 정말 멀리서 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손종학 우리 더불어민주당 울산광역시 남구갑 지역위원장님 사모님하고 함께 오셨습니다. 한영태 우리 민주당 경북 경상북도 경주시 지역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경남도당의 윤병종 노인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예. 제가 오늘 우리 신한균 사기장님은 저 문재인 대통령 사저 바로 옆에 있는 어, 저, 에서 열심히 이렇게 어, 도예 연구를 하고 작품도 많이 만들고 계신데 어, 신한균 선생님 초청으로 얼마 후에 십사 대 신수관 후예들이 대구 우리 양산을 방문하게 되고 법기 도예지가 사실은 일본 국보 일 호인 이도다완을 만든 곳이라 할 정도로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법계 도예지 복원 담당 이사장도 하고 계신 우리 신한균 선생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공민배 전 창원시장님 아까 오셨는데 계십니까? 아, 밖에 계시다고 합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고문이신 예비역 육군 대령이신 이옥호 고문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박병희 경남도당 고문님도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김태희 어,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 공, 고문이신 장로님이신데 김태희 장로님 계십니까? 아유, 예. 고맙습니다. 공보상 경남도당의 사회적 경제위원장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종길 대구 달서 구의원님, 삼선 구의원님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저 뒤에 계십니다. 유계만 어, 경남도의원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어, 창원특례시의 시의원인 한은정 이원주 의원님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어, 김해 시의원 허수정 박영수 시의원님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진주시의원 이태열, 이태열 시의원님, 정, 이규섭 시의원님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정서연 사천시의원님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배윤주 통영시의원하고 함께 여러분들 오셨는데 계신 인사해 주십시오. 아, 남해군 하봉만 정현옥 어, 군의원님 함께 자리하고 계십니다. 소개 순서가 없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고향이 남해에서 어르신들이 많이 몸이 불편하신데도 많이 와주셨는데요. 멀리 남해군에서 오신 어르신들 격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해운대 김성분 해운대 구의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어, 창원 특례시장을 지내시고 아주 인기가 대단하셨는데 작년에 좀 이렇게 아쉽게 어, 시장 재선이 안 되시고 지금 창원 성산구 어, 지역위원장을 맡고 계신데 어, 내년에 뭐 아마 굉장히 사월 십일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하고 경남 도정을 같이 했습니다. 정무부지사도 지냈는데 창원 특례시장을 지낸 성산 지역위원장인 허성무 우리 전 창원시장입니다. 제 후임 후임 남해 군수를 지내신, 재선 지내신 우리 정행태 전 남해 군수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중간에 자, 잠깐 속 자랑하면 김두관 초대 이 대, 또 삼 대 사 대는 국민의힘 쪽에서 군수를 하고 또 오 대 육 대는 정행태 군수가 하고 또, 또 국민의힘에서 또 넘어갔다가 다시 우리 장충란 군수로 넘어왔는데 남해 국민들이 어르신들이 참 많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가장 많은 분인데 어르신들이 도지사는 이리 찍고 또 교차 투표를 서울 시민들보다 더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남해군은 이제 민주당 계열의 김두관, 정현태, 장충남 군수가 국민의힘 계열보다는 훨씬 잘한다고, 군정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어, 유일하게 영남 지역의 단체장으로 있고, 도의원도 우리 김해 송덕상 도의원하고 남해 아까 소개한 유경환 도의원하고 영남 전체 대구 경북 부울경에서 딱 두 명의 광역의원이 됐는데, 노무현 대통령 고향인 김해 하나 되고 제 고향인 남해 하나 되고 박수 받을만 하죠. <laughs> 이순영, 박성윤 전 부산광역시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전홍표 전 창원시의원님 앞자리에 아까 계셨는데, 이선영 어, 밀양시의원도 함께 해주시고, 김, 김시정 전 진주시의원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 강성덕 어, 대구 경북도당의 전 사무처 부장을 하시고 지금은 고문으로 계신 강성덕 선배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하고 팔십팔 년에 민중오당을 같이 했던 우리 대구의 김행건 위원장하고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셨는데, 김행건 위원장님하고 함께 오신, 아, 저 뒤쪽에 계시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김정우 대한태극권연맹 중앙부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 제가 독일에 있을 때 베를린 십 년 전에 베를린 자유대학에 일 년 있었는데, 그때 굉장히 저를 많이 에, 아끼고 독일 귀한 분들 소개해 주신 김정삼 베를린 전 한인회장님 함께해 주십니다. 어디 계십니까? 서종길 당당 한방병원 병원장님 아까 자리에 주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 뒤에 계십니다. 심상도 동남문화관광연구소장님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 정치인들 출판기념회는 내빈 소개가 거의 절반 차지하는 거니까 긴 시간 소개하시더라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 모교인 동아대학교 교수이시고 간송예술촌에서 이 작품 활동하신 이덕규 제양산 동아대 동문회장님 아까 자리해 주셨는데 따님하고 같이 오셨는데 가셨습니까? 예.